안녕하세요, 프리티콘입니다. 저는 요즘 들어 가끔 preview 페이지를 사용하곤 하는데요. 편집할 때마다 그때그때 만들어 사용하려니 꽤나 귀찮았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험들을 토대로 저처럼 preview 페이지나 하이라이트 혹은 다음화 예고 장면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편하게 꺼내어 사용할 수 있는 텍스트 애니메이션 템플릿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차분하고 심플한 스타일에서 개성이 강한 스타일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채널에 어울리는 스타일을 어느 정도 선택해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해보았습니다. Premiere Pro나 Final Cut Pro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번의 드래그, 한 번의 클릭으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MOV 버전이 준비되어 있고, 크로마키를 제거하고 사용하는 green screen 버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MP4 파일로 준비되어 있으니 각자의 편집 환경에 맞는 버전을 다운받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애니메이션까지는 필요 없는 분들을 위해 PNG 이미지 파일로 이렇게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통 용량 때문에 소스를 이렇게 길게 만들진 않는데요. 아무래도 좀 길어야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10초의 길이로 제작하였습니다. 그래도 preview나 하이라이트 씬은 꽤나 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소스를 추가하거나 복사해서 이어붙여주기만 하면 필요한 길이만큼 자연스럽게 연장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보분들을 위한 몇 가지 간단하고 유용한 사용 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제작된 소스들이 대부분 밝은 느낌입니다. 그런데 편집을 하다 보면 영상 때문에 어두운 배경으로 사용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땐 효과 중에 invert 효과 혹은 반전 효과가 있는데요. 이 효과를 소스에 적용하면 밝은 배경은 어두워지고 어두운 글자는 밝은 글자로 반전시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C 버전은 가장 기본적인 버전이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버전이기도 합니다. 라인과 텍스트만 사용할 수도 있고 혹은 박스를 깔아서 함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컬러도 필요한 컬러로 변경해 사용할 수 있으며 박스와 함께 사용하게 될 경우 원하는 색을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많은 소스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 버전은 시작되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서 다른 버전과는 다르게 그대로는 비디오 소스를 이어붙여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다운받은 폴더에 있는 PNG 이미지 파일을 이어붙여 필요한 길이만큼 연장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막이 약간 더 잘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그림자 효과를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소스를 사용해보고 싶다면 영상 아래의 더보기에서 소스를 다운받을 수 있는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하세요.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